음, 물순환 시뮬레이션 하는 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는 아홉 개의 물 저장소가 있습니다. 동물, 식물부터 시작해서 해양까지. 이제 처음에 우리는 일 학, 이 학년은 스물세 명, 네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 이십오 명일 때 기준으로 해서 열여덟 명의 학생은, 어, ocean, ocean으로 할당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학생은 이제 이렇게 제가 마음대로 임의로 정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활동지로 바로 넘어갈게요. 여기에 활동지가 있습니다. 먼저 반번 이름을 쓰고요. 활동지에 세로축에 애니멀 플랜트부터 시작해서 오션까지 아홉 개, 아홉 개의 물저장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로축으로도 아홉 개의 물저장소가 있는데 이쪽으로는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동을. 이제 그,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아까 여기에서 만약에 할당이 이십오 명 학생일 때 할당을 자기가 오션을 이제 받았다 하면은, 자, 오션을 받았습니다. 그럼 현재 위치가 자기는 오션인 겁니다. 현재 위치가 오션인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주사위를 더, 오션일 때, 어, 오션일 때고, 자, 오션은 이제 이동하는 위치를 하는데 주사위를 던져서 이동하는 겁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이동하는데, 자, 주사위가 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션에서 주사위가 삼이 나왔죠. 이동을 어디로 이동하느냐? 오션, 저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에 가다 보면은 오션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왼쪽에는 일, 삼, 사, 오, 육이 주사위의 번호를 얘기합니다. 삼 번이죠. 오션은 삼 번으로 했더니 오션으로 다시 갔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볼까요? 자, 현재 내 위치가 오션이었습니다. 근데 주사위를 던지면 오션으로 갔어요. 그럼 오션이 어디죠? 맨 끝에 오션이 있죠? 예, 맨 끝에 오션에다가 여기다가, 예, 짝대기를, 바를 정자를 써나갔거든요. 짝대기를 그어 나가는 겁니다. 자, 다시 현재 위치로 옵니다. 현재 다시 오션으로 왔죠. 현재 위치는 오션이니까. 다시 저기서 주사위를 딱 던졌더니, 예, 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내가 오션에서 일인, 오션에서 주사위 일은 어디냐면 구름입니다. 그러면은 나의 위치가 구름으로 바뀌는 거죠. 그럼 오션에서, 어, 오션의 나 위치, 현재 위치 오션에서 구름이 나왔으니 구름 어디냐? 세 번째가 구름이군요. 그러면은, 예, 여기다가 짝대기 하나를 또 긋는 겁니다. 자, 나의 위치는 다시 이제 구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구름으로 다시 옵니다. 구름에서, 자, 구름에서 주사를 던집니다. 주사를 던졌더니, 예, 일 번이 나왔군요. 자, 구름에서 일 번은 뭐냐? 구름에서 일 번은, 아, 또 구름이군요. 구름에서, 내가 현재 위치가 구름이었죠. 구름에서 일 번은 구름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예, 여기에 짝대기 하나가 들어가겠죠. 자, 나의 위치 구름으로 바뀝니다. 구름으로 다 현재 위치 이동합니다. 다시 또 짝대기를 던졌더니 이번에는 이 번이 나왔습니다. 구름에서 이 번은 뭐냐면은 빙하였습니다. 빙하. 빙하였죠. 그러면, 자, 현재 구름에서 빙하로 갑니다. 빙하가 빙하가 여기 있네요. 그럼 구름에서 빙하 여기다가 짝대기 하나를 그어주는 겁니다. 자, 빙하죠. 다시금 이 현재 위치는 빙하로 바뀝니다. 예, 여기가 빙하입니다. 빙하에서 자, 주사를 또 던집니다. 주사를 던졌으니 일 번이 나왔습니다. 빙하에서 일 번은 어디를 말하느냐? 빙하, 빙하죠. 여기 빙하에서 일 번은 또 빙하입니다. 아, 그래서 빙하에서 일 번은 빙하이기 때문에 똑같이 여기 빙하, 예, 빙하에다가 또, 어, 짝대기를 그어줍니다. 다시 또 빙하로 와야 되겠죠? 빙하로 온 상태에서 주사를 던집니다. 주사를 던졌더니 이번에는 주사위가 육 번이 나왔습니다. 자, 빙하에서 육 번은 뭐냐 봤더니 빙하죠. 육 번은 리버, 강입니다. 빙하가, 빙하에 든 얼음이 강으로 흘러간 겁니다. 자, 그러면 옆, 다시 빙하에서 강으로 갔어요. 강은 어디냐면은, 예, 여기네요. 강은 여기 빙하에서 강으로. 그럼 강에다가 짝대기 하나를 해줍니다. 자, 이제 나의 위치는 리버, 강으로 바뀌었죠. 강입니다. 자, 강에서 또 주사위를 던집니다. 저 이번에는 삼이 나왔습니다. 삼이 나왔습니다. 자, 리버에서 삼 번은 어디냐? 예, 리버에서 삼 번은 어, 레이크 호수군요. 자, 리버에서 호수로 갑니다. 호수로, 호수가 여기 있군요. 예, 여기다가 호수, 여기에다가 짝대기를 하나 해줍니다. 자, 이제 호수로 이동해야 되겠죠? 호수로 이동합니다. 호수에서 주사를, 주사를 하나 던져봅니다. 주사를 던졌더니 이 번이 나왔습니다. 호수에서 이 번, 호수에서 이 번은 구름입니다. 구름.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측에 호수죠? 호수에서 이 번이 구름이니까 클라우드에다가, 예, 이렇게 딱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주사위를 던지는데 총합이 대략, 대략 한 오십 번 정도를 여러분들이, 어, 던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는 지구온난화 이전이거든요. 이전에서 오십 번을 던지는 거고요. 그래서 합산을 하는데 개인별 합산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숫자가 개인별, 클라우드에서는 숫자 개인별 합산이 여기서는 삼이 되겠죠. 실제로 이제 오십 번을 하게 되면 훨씬 숫자가 많아지겠죠. 그 다음에 호수는 일이죠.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 이렇게. 그리고 개인별 합산을 좀 여러분들에게 제가 링크, 합-, 어, 지구온난화 이전을 입력하는 링크를 줄 겁니다. 그 링크를 가서 여러분들 반번 이름과 그 다음에, 어, 애니멀에서는 몇 번이냐 숫자를 쭉 적어, 어, 적어서 제출해 주면 되는 겁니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합니다. 한 번 더 하는데 두 번째는 이제 지구온난화 이후입니다. 지구온난화 이후에 반번 이름 쓰시고요. 반번 이름 쓰시고 또 하는 법은 똑같습니다. 지구온난화 이후에서도 여기 저장소, 아까 했던 저장소 위치는 똑같이 하겠습니다. 어, 주로 오션에다 열여덟 명을 제가 배치할 거고요. 나머지 학생들은 뭐 골고루 배치할 거니까 그 학생들이 자, 현재 위치에 뭐 오션부터 시작해서 나머지를 이동하고 난 뒤에 또 똑같이 주사위를 던져서 이제 하는 겁니다. 근데 지구온난화 이전이, 여가 지구온난화 이전, 여기가 지구온난화 이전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지구온난화 이후로 바뀌었으니까 바뀌어, 바, 이쪽 뒤로 넘어가야 됩니다. 뒤로 뒷장 넘겨야 됩니다. 지구온난화 이후는 뒷장에 있어요. 여기에 있는 이 분포 있잖아요. 이게 지구온난화 이전과 지구온난화 이후가 약간씩 다릅니다.
다르고, 다르고요. 어, 지구온난화에서는 어, 지구온난화가 있으면은 좀 증발이 많잖아요. 뜨거우니까. 그래서 구름 쪽이 더 많아진 그런 현상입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바뀌는가를 하는 어, 통계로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 실, 이 영, 어, 시뮬레이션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정직해야 됩니다. 주사위가 나왔을 때에 정직하게 주사위의 통계 확률로 가져야지만이 제대로 된 데이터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까 똑같이 예, 이동을 하고요. 이동을 하고 그리고 개인별 합산의 점수를 적어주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별 합산을 하지 않고, 않겠습니다. 어, 교실에서 할 때는 조별 합산을 하는데, 어, 그냥 이렇게 제가 구글 폼 형식으로 설문을 받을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조별 합산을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별 합산으로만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대로 했는지 제대로 하지 않았는지를 대, 어, 검토하기 위해서 서로 어, 상호, 상호적으로 음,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상호 교차 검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만약 잘못한 학생이 있으면 그 학생 건 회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실험에서는 이 시뮬레이션에서 중요한 게 데이터의 정직성이거든요. 근데 데이터를 아무렇게나 해버린 학생이 있으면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데이터가 망가지게 되고 바른 통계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의 것은 빼서 어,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거를 할 것이니까 어, 이 영상을 보고 바르게 어, 이동 장소를 잘 체크해 주길 바랍니다.